안녕하세요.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. 액티브 투어러 어드밴티지 모델 다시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. 문을 열고 차량에 탑승을 하면 액티브 투어러의 가장 장점인 시야가 굉장히 잘 확보가 되고요. 조수석에서 바라본 운전석입니다. 운전석에 앉으면은 일단 시야도 좋고 combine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올라오고요. A-pillar 쪽에 사각지대가 없는 쿼터 패널 유리가 있어서 오른쪽 왼쪽으로 언제든지 이렇게 사각지대 없이 잘 바라보실 수 있고요. 가죽 대시보드의 마감도 굉장히 좋고, 여기 썬루프 쪽 앞유리로 이어지는 쪽에도 이런 손가락이 보통 들어가는데 손가락도 안 들어가고 빈틈이 없습니다. 굉장히 조립 품질이 좋고요. 아이나비에서 만든 BMW 오이엠 블랙박스가 이제 BMW 정품 블랙박스가 앞뒤로 two 채널 제공이 될 겁니다. 액티브 투어러 실내 리뷰였습니다.